그날의 이슈만을 콕 집어 전달하는 글로벌 증시 브리핑, 핀리포트를 시작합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 글로벌 시장 상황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살펴봅니다. 중국 위안화 가치가 또다시 하락했습니다. 무역 갈등 악화로 중국은 위안화 가치를 이번 달에만 약 사 퍼센트 하락하도록 허용했습니다. 이탈리아 연정 협의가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해당 소식은 유럽 시장 전반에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중국 외교부가 월요일 트럼프 발언에 대해 미국 무역 협상을 제안한 적이 없다며 다시 한번 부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의 장단기 국채 수익률 역전이 심화됐습니다. 이는 경기 침체를 경고하는 신호입니다. 시장별로 자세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아시아 주식시장은 미중 갈등 완화로 월요일 상승했던 미국 시장을 뒤따라 상승했습니다. 다만 홍콩은 정치적 위기로 인한 심리 위축으로 소폭 하락한 채 마감했습니다. 한편 중국이 공시 환율을 십일 년 만에 최저점으로 하락 조정했습니다. 중국은 위안화 변동을 엄격하게 관리하는데 이번 달에만 달러 대비 위안화 사 퍼센트 하락을 허용했습니다. 다음으로 유럽은 각종 호재로 대체로 상승했습니다. 이탈리아의 연정협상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면서 정치적 불확실성이 크게 제거된 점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영국 야당에서 노딜 브렉시트를 방지하는 법안을 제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파운드화가 상승해 수출 중심 주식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상승했습니다. 한편 화요일 발표된 이 분기 독일 지디피 자료에 따르면 독일 경제는 수출 감소로 인해 영 점 일 퍼센트 수축했습니다. 미국 시장은 미중 무역 갈등에 대한 우려로 하락했습니다. 월요일 트럼프는 중국에서 협상 제안이 왔다고 밝힌 바 있으나 중국은 이를 연이어 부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월요일에 이어 상승 출발한 미국 시장은 하락장으로 돌아섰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국채 소식입니다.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의 몰림에 따라 미국 장단기 수익률 역전이 심화됐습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이 년물 대비 십이 년 만에 최저점으로 하락했습니다. 장단기 국채 수익률 역전은 경기 침체를 경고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상 글로벌 증시 브리핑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